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도 괜찮아 라는 책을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책은 원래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다룬 기독교 서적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할 때 내가 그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부분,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아니고요. 제가 다른 책에서 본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떨 때 가장 기쁘고 행복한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심정으로 자녀가 필요한 부분들을 내가 채워줄 수 있을 때 정말 행복하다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이상하다. 다른 사람이 필요한 걸 내가 이렇게 공급해 주는데 그게 행복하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사랑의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사랑하는 대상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원하는 것들을 내가 채워주고 싶은 거, 내가 해주고 싶은 거예요. 특히 부모와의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절대적으로 주는 부분들이 많은 거죠. 자녀들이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부모로서 내가 그 필요를 공급해주고 채워줄 때 그것이 주는 그 만족감과 기쁨이 있다는 것. 그 부분을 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독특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제공해 줄 때 그게 행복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책에서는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4명의 자녀를 양육하면서 자녀들을 통해서 알게 된 부분이 있대요. 그거는 자녀들의 그런 사소한 부분까지 부모인 나에게 의논해 줄 때, 특히 잘한 것보다는 잘못한 것, 고민거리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줄 때 그게 참 고맙다고 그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든 부분을 그 사람에게 의지하고 털어놓을 수가 있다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이 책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마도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서 많은 언급들이 나오고 또 상황이 나오거든요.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는 조건적인 사랑의 반대인 거죠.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어떤 외모, 학벌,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그런 요소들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타고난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그 존재 자체를 기뻐하는 것. 이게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무조건적인 사랑은 두 가지 특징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는 어떤 거냐면 이래라 저래라 컨트롤하지 않고 스스로 깨닫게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죠. 누군가가 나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는 너를 사랑하니까 너는 건강을 위해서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이제 피트니스를 좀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음식은 이렇게 야채 위주로 이렇게 이런 음식을, 브로콜리나 이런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영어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고, 3시부터 4시까지는 어떠어떠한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이렇게 나의 하루를, 스케줄을 쫙 이렇게 짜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걸 나한테 적용해 보니까 야, 정말 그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사랑하는 관계일수록 이렇게 되기 쉬운 것 같아요. 사랑하는 관계일수록 조금 더 원하는 대로 그 대상을 좀 변화시키려고 하고 좀 움직이려고 하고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특히 또 부모와의 자녀의 관계에서는 더 이 부분들이 개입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봤던 탈무드에서는 자녀들이 스스로 좋은 습관, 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좋은 습관을 익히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부모로서 그런 부분들은 좀 개입해주고 도와줄 필요는 있다라는 부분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눈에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부분들은 아이들도 하기가 쉽지만 오랜 시간 꾸준히 해야 되는 그런 습관을 만드는 거는 스스로 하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로서 어떻게 습관을 잡아주고 싶고 좋은 습관을 평생 가도록 그렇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아무리 좋은 습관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충분히 설명을 하고 같이 동의가 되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해나가는 것들은 긍정적이겠지만 지혜롭게 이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빛을 발하는, 진가를 드러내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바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사고를 쳤을 때, 예를 들면 자녀와의 관계니까 게임 중독에 빠졌다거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워서 왕따를 당한다거나 아니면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감을 느껴서 공부를 손에 놔버린 거죠. 그런 경우. <laughs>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자녀라면 만만치 않으시겠죠. 그런데 이럴 때 좋은 방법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것. 그것만이 우리 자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부분이 나옵니다. 끼니마다 식사와 간식을 주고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고 그때 이제 부모로서 해낼 수 있는 건 이겨낼 거라고 믿어주고 울 때 같이 울어주고 그 마음이 돼서 이해해 주는 것이라는 거죠. 힘들었겠다. 외로웠지. 화나고 속상했지. 수고 많았어. 넌 최선을 다한 거야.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이 책 제목이 나오는 거죠. 이것도 제 입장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어떤 일들을 하다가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기력해서 나자빠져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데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와서 야단을 치는 거예요. 너의 문제는 이러이러하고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원인을 분석해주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타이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내가 마음을 움직여서 이 무기력한 상황에서 극복하는데 이게 도움이 되냐는 말이죠. 그렇지 않다는 부분이죠. 먼저 내 마음이 상한 것들을 감싸주는 사람한테 내 마음이 열리게 되는 거죠. 내가 이 시기를 이겨낼 거라고 믿어주는, 그리고 내가 울 때 같이 울어주는, 그리고 맛있는 거 사주는 그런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구나라고 느낄 수 있겠고, 그리고 그 시간을 잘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 이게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과 맺는 관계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보게 되고, 정말 신뢰하는 관계, 정말 사랑하는 관계, 그 관계의 특징이 이러이러한 거고, 내가 정말 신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행동은 이러이러한 거구나. 내가 원인을 분석하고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어떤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 이런 부분들을 해주지는 못할지라도 그냥 옆에 있어주는 거, 맛있는 거 사주고 믿어주고 같이 울어주고 그 입장에서 내가 이해해주는 거, 그게 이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를 깨닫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진실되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 책이고, 진실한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게 되고, 부모와의 자녀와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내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이 책에서는 기독교 서적이기 때문에 내가 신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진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지금 혹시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그러시다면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직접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그 원인을 분석해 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맛있는 거 같이 드시고 믿어주시고 그리고 같이 힘든 일이 있을 때 같이 울어주고 그리고 그 마음이 돼서 이해해 주는 거. 그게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실한 관계에서 누리는 행복이 날마다 날마다 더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